안녕하세요. 맨파워 프로입니다. 오늘은 취업준비생의 직무 선택 고민에 대한 내용입니다. 상담자는 약간은 독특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독특한 성향에 적합한 직무가 무엇일지에 대한 상담입니다. 직무 선택 시 전공에 따라 직무를 선택하기도 하지만 본인의 성격에 맞는 직무를 선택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근본 사례를 통해 성향에 따른 직무 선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담자는 20대 여성입니다. 수도권 소재 대학 경영학과 3학년입니다. 이분은 약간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철저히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대로만 행동하는 것을 좋아하는 분입니다. 심지어 휴일에도 기상시간, 씻는 시간, 식사시간 등을 정해 놓을 정도입니다. 스케줄에 없던 상황이나 변수가 생기면 매우 스트레스를 받는 분입니다. 따라서 정해진 계획 및 스케줄에 따라 할 수 있는 업무를 선호하고 사람을 상대하거나 변수가 생기는 업무를 싫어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러한 성향에 맞는 직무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영학 전공이므로 경영학 전공자가 선택할 수 있는 직무들 중에 상담자 성향에 적합한 직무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인사총무 직무입니다. 인사총무는 다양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채용, 평가보상, 교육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는 직무입니다. 따라서 상대해야 할 사람도 많고 변수도 많은 직무입니다. 상담자는 사람 상대하는 것과 변수가 많은 업무를 싫어하기 때문에 인사총무 업무는 적합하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마케팅 업무입니다. 마케팅은 시장조사, 영업전략, 광고 홍보 등 업무 범위가 넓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사람을 상대해야 하고 업무 과정의 변수도 많이 발생하는 직무입니다. 따라서 상담자에게 마케팅 직무도 적합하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재무회계 업무입니다. 회계는 정해진 원칙에 따라 수행하는 직무입니다. 따라서 상담자에게 매우 적합한 직무일 듯합니다. 회계에는 재무기획, 세무, 재무회계 등이 있는데 기획 업무는 싫고 세법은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서 재무회계 업무를 추천드렸습니다. 다음은 구매 직무입니다. 구매는 숫자를 좋아하고 꼼꼼한 성격을 가진 분에게 적합합니다. 이런 점에서는 상담자에게 적합한 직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매는 구매처 관리, 품질 관리, 납기 관리, 재고 관리, 가격 협상 등 업무 범위가 매우 넓고 상대해야 하는 사람도 많은 직무입니다. 그래서 구매 직무도 추천드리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기획전략 업무입니다. 기획전략은 회사 전체의 사업 방향 및 전략을 수립하는 업무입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변수들을 고민해야 하는 직무입니다. 상담자는 변수를 싫어하고 정형화된 업무를 선호하기 때문에 기획전략 업무도 적합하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영업 업무입니다. 영업은 많은 고객을 상대해야 하고 정해진 목표도 달성해야 하는 직무입니다. 상담자는 고객 대응 및 목표 달성이 매우 부담스럽다고 합니다. 따라서 영업도 전혀 적합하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해외 영업 업무입니다. 해외 영업은 근거를 가지고 해외 고객사를 설득하는 업무입니다. 이를 위해 어학능력 및 논리력이 필요한 직무입니다. 상담자는 영어도 유창하지 않고 설득 업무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외 영업도 적합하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영업관리, 영업지원 업무입니다. 영업관리는 영업실적 등을 분석하는 업무입니다. 영업지원은 영업팀을 서포트하는 업무입니다. 영업관리는 정해진 틀에 따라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라 좋으나 영업지원은 영업팀을 상대하는 업무라서 부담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업관리 업무를 추천드렸습니다. 다음은 공무원입니다. 정해진 업무를 수행하는 공무원은 좋다고 합니다. 다만 공무원 분야가 많아서 고민을 했는데 상담자의 성향에 맞게 세무나 교육 행정 분야를 추천드렸습니다. 다음은 공인회계사입니다. 공인회계사는 회계법인에서 회계감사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상담자는 공인회계사 직무가 아주 좋다고 합니다. 전문직이고 본인이 좋아하는 회계 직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원칙을 중요시하는 감사 업무도 본인 성향에 맞는다고 합니다. 자격증 취득에 평균 4년 정도 소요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흔쾌히 시간을 투자할 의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상 상담을 진행한 결과 상담자가 선택한 직무 1순위는 공인회계사였습니다. 그 다음은 재무회계, 영업관리, 공무원 등을 선택하였습니다. 직무를 고를 때는 전공도 중요하지만 본인의 성향에 맞는 직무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담자는 상담 결과에 매우 만족했으며 집에 가면 바로 공인회계사 자격 취득에 대해 알아보겠다고 합니다. 본인의 장점이 계획을 세우고 계획대로 행동하는 분이므로 좋은 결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상 성향에 맞는 직무 선택을 위한 상담이었습니다.